나무 대방광불화엄경 용수보살약창계 남모하장생계 비로장나 진법신 현재 설법노사나 석가모니제열애 과거 현재 미래세 시방일체제대성 근본 화엄전법연 해인삼매세려고 현보살제대중 기금강신신중신 육행신중도량신 주성신중주지신 주산신중주김신 주약신중주가신 주아신중주해신 주수신중주아신 주풍신중 주공신 주방신중 주야신 주주신중 아수라 가루라 왕긴나라의 마후라가야차왕제대용왕구반나 은달바왕월천자일천자중도리천 야마천낭도솔천 하락천낭타환천 대범천낭광음천 전정천낭광과천 대자재왕불가설 보현문수대보살 법해공덕 금강당 금강장그 금강해 광염당급수미당 대덕문수사리자 검여비구해각등 우바세장 우바이 선제동자 동남여기수무량불가설 선제동자 선지시 운수사리 체제일 덕운의 운선주성 미가해 달려해당 후사비모구사선승열바라자행여 성경자제 주동자 구조구바명지사 법보계장여보안 무렴조강대광왕 부동우바변행해 우바라와 강자엠 바시라선무상성 사자빈신바수밀비실지라 그사행관자지준여정체대천안주주지시 아산바연주야심 보득정광주야신 회목관찰중생심 보구중생묘덕신 즉증음매주야신 수호일체주야신 개보소와주야신 대원연진역구 묘덕원망구반염하야부인 천주강 변우동자중예가 경성경고해탈량 묘헐장자 무성군 제적정발람문자 덕생동자 유등여 이로보살문수등 구염보살미진중 어차법배운진내 강수비로잔나벌 어량 환장세계 조화장엄대법륜 시방허공제세계 역부여시상설법융흉육사 금여삼 일십일일 역구일 세조묘헌열애상 보현삼.